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 사용이 일상화하면서 교통사고 위험에 노출되는 일도 잦아졌는데요. 특히 스마트폰을 보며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 이른바 스몸비족에 대한 우려가 큰데 이 사고를 막기 위한 바닥 신호등이 울산에도 설치됐습니다. 보도에 이준석 기자입니다.
도로와 인도 경계선을 따라 긴 LED 등이 설치됐습니다. 이른바 스마트 바닥 신호등입니다. 스마트폰을 보고 있더라도 보행자 눈에 신호가 잘 띌 수 있도록 한 건데, 울산에 이런 바닥 신호등이 주요 교차로 등 16곳에 시범 설치됐습니다. 횡단보도 앞이나 길을 건널 때조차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비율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자 사고 위험을 줄이기 위해 도입된 여러 대안 중 하나입니다.
위험해 보이는 사람을 본 적이 있긴 있어요. 그냥 핸드폰 보다가 차 오는 거 못 보고 뭐 지나가려고.
이미 경기도와 제주 등 전국 곳곳에 설치돼 운영 중입니다. 보행자는 물론 운전자에게도 눈에 띌 수 있고 특히 야간에는 더욱 밝게 빛나 사고 위험을 줄일 수 있을 거란 기대 때문입니다. 울산시는 경찰청과 협의를 끝내고 다음 달 1일부터 신호등을 본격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시범 운영을 통해 효과 등을 계속 분석한다는 방침입니다.
우리 부서에서는 스마트시티 시범 사업을 추진하였기 때문에 먼저 이런 사업을 소개를 하고 효과를 분석해서 교통 주관 부서에서 추후 확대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앞서 울산 남구도 초등학교 인근 어린이 보호구역 3곳에 바닥 신호등을 설치한 가운데 보행자 안전을 위한 다양한 대책이 계속 마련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